언니 다음에 풍뎅이들이랑 어몽어스로 술래잡기예요. 술래잡기는 인포를 밝히고 하는 거라 같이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거야 술래잡기? 인포는 한 명이고 술래들은 크루원들을 죽이고 크루원들은 도망다니면서 미션하면 이기는 거예요. 콜. 내가 방 만들게 들어와. 오케이. 아, 술래잡기 존나 죽이는 거구나. 내가 쫓아다니면서. 오케이. 어서오세요. 어머머, 졸라 빨라. 뭐야 얘네들. 자, 우선 줄을 서주세요. 저처럼 보세요 여러분들. 저처럼 이렇게 줄을 서주세요. 제 뒤로 줄을 서주세요. 귀여워. <laughs> 플랑크톤들 같아.
아니.
어우, 잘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잘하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룰을 설명합니다. 그 impostor 한 명 걸리는데 사보 터트리면 안 되고 시체 발견해도 신고하면 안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은 만약에 내가 크루원이 되면은 빨리 미션만 하세요. 오케이? 그 대신 저기 뭐지? 사보티지 걸고 또 저기 뭐야 시체 신고하시는 분들 그리고 미팅 거시는 분들 강퇴할 거예요. 알겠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과연 누가 걸릴 것인가? 예! 너네 다 뒤졌어. 풍뎅이 죽이러 갑시다. 풍뎅이 죽이러 갑시다. 풍뎅이를 죽이러 갑시다. 풍뎅이를 죽이러 갑시다. 풍뎅이를 죽이러 갑시다. 조심하세요 풍트로베리님. 다음은 널 쑤실 거예요. 다음은 너예요. 다음은 누구를 죽이러 갈까요? 다음은 누구를 죽이러 갈까요? 존나 잘 뛰어가 보라색. 이리로 오세요. 어디로 가시나요? <laughs> 야, 여기 숨어있는 거 뭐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laughs> 우리 이분이들이 어디 숨었을까? 우리 풍뎅이들이 어디에 이렇게 깜짝같이 숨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요것들 보게. 일로와. 네, 보라들이 죽였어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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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음은 원빈이야. 원빈 따라다녀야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언니 술래잡기 하려면 인포시하는 최소 크루원시하는 최대 킬쿨은 제일 적게 하시면 더 재밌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킬쿨 짧게 이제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로와. 이겼습니다. 헉, 나 이제 도망가야 된다. 미션을 해야 돼. 어머, 어떡해. 도연이 죽었어. 어, 또 뒤졌어. 어떡해. 너무 무서워.
모가지 비틀어서 살아봐. 어머, 여기 귀신들 소굴이네. 여기 귀신 소굴이네. 귀신 소굴. 구천을 떠돌고 있는 귀신들. 귀신들도 미션 해야 돼. 빨리 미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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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술래 누군지 알아. 그 풍뎅이 분들이랑 시, 지금 시참 중이에요. 아! 어! 어! 어떻게 무서워. 핑크년. 어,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빨리 오세요. 저기 뒤에 핑크년 있어요. 빨리 오세요, 여러분. 너무 무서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핑크년이 움직이고 있어요. 너무 무서워. 나 오줌 쌀 것 같아, 진짜. 어, 핑크년이 너무 따라와. 어, 씨발. 여러분들 꼭 살아남아주세요. 아이씨. 얘 풍자 누나 잡으려면은 카드 긁는데 앞에서 있으면 된대. 아, 어떡하라는 거야. 아, 언제 돼? 난 카드. 오케이. 어, 우리 이기겠다. 잘하면 이기겠다. 이겼음. 야, 민트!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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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민트야, 민트. 민트년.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진짜. 아, 아, 얘 연두구나. 아, 아! 민트. 민트 있어, 뒤에. 어떡해. 너무 무서워. 아, 민트년 존나 따라와. 저 미쳤나봐. 어떡해. 너무 무서워, 진짜. 어머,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뒤졌어. 아, 진짜. 야, 누구야? 아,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 미안합니다. 시체 신고하시는 분들 강퇴할 거예요. 알겠죠? 자, 다음 판 저 나갈게요. 네, 죄송합니다. 야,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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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어, 나 무서워. 쟤 너무 무서워. 색깔부터 너무 싫어. 어, 치약 색깔 같아. 너무 싫어. 이공팔공 새끼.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 아, 뒤졌어. 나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나만 하면은 뭔가 될 것 같은데? 나만 미션 하면은 뭔가 완료될 것 같아. 어, 됐다. 이겼다. 야, 갈색, 똥 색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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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이 범인이야. 빨리 도망가. 아, 기분 나쁘다, 정말. 난 여기 있어야겠다. 우주에 있어야겠어. 나는 우주를 떠도는 시체 풍자. 나는 유령 풍자예요. 아무도 몰라요. 저는 죽었으니까요. 죽임을 당했어요, 똥색깔한테. 야, 유령 죽은 사람도 미, 빨리 미션 해야 돼. 그래야지 우리, 우리가 이길 수 있어.
뭐지? 얘 깜찍도령으로 얘 숨어있다, 야. 아, 빨리 와. 노랑, 노랑님 이리 오세요. 거기 있어요. 무서워요. 이거만. <laughs> 이게 뭐야. 전쟁통이야 여기. 빨리 오세요. 거기 지금 어떡해요. 이분도 뒤졌어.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너무 무서워요. 빨리 이제부터 도망다녀야 돼. 예, 여기 숨어있습니다. 자자자. 너무 무서워. 아씨, 내 뒤에 숨지 말라고. 일로 와. 빨리 도망가요. 빨리. 내 뒤에 왜 숨어? 쟤 노랑 뭐야? 내 뒤에 왜 숨어? 아, 따라오지 말라고. 아! 존나 무서워. 야, 지금. 야, 핑크색 지금 쫓기 추격전 하고 있어. 야, 핑크색 봤어? 야, 핑크색 지금 추격전 하고 있어. 핑크색 지금 존나 도망다니고 있어. 뒤에 따라오나 봐. 아, 존나 무서워 진짜. 아, 진짜 멘붕이다. <laughs> 야, 핑크색 숨어있는 거 봐. 존나 웃겨. 아, 존나 웃겨. 뭐야? 아, 진짜. 야, 이년아, 이지랄. 다 뒤졌어. 이리 오세요. 아, 인포, 이게 시야가 이러구나. 아, 이게 인포 시야구나. 그러니까 안 보이지. 아, 시야가 이렇게 좁구나. 나 지금 인포 지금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갔어? 일로 와. 오, 얘 진짜 어렵다. 예, 지나가다가 킬 뜨면은 죽이는 거야. 이렇게. 요 앞에서 있어야지. <laughs> 요 앞에 있다가 킬 뜨면은 죽이면 돼. 이렇게 해서 봐봐. 여기 한 명 숨어 있다고 이렇게 죽이는 거야. 자, 나는 빨리 움직이자 이제. 어? 요것들 봐라. 이씨. 보라색 죽였어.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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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야, 쟤 미쳤나봐. 어머, 쟤 뒤에서 지켜보고 있는 거 봐. 어, 나 쟤 무서워. 어머, 쟤 나 따라오는 거 봐.
어, 미쳤나봐. <laughs> 나 무서워, 쟤. 어머, 어떡해. 아, 쟤 미쳤나봐. 존나 따라와. 아, 따라오지 말라고. 어, 쟤 미쳤나봐. 어? 야, 민트 너무 날 약 올리는 것 같아. 어, 기분 나빠. 또 지랄이야.
안녕하세요.
아, 쟤 왜 저러니? 아우, 쟤 진짜 민트 왜 저래? 어, 어, 진짜 나한테만 그래. 무서워.
안녕하세요.
아씨. 아, 얘 이거 주요 이거를 좀 없애야겠어. 너무 오래 걸리니까 힘들다, 야. 민트 너무 날 너무 좋아한다 그랬어. 우리 곰순인 줄 알았어. 나만 따라다녀. 난 죽었어요. 빨리 미션 해주세요. 어머. 야, 얘네들 뭐야. 어머, 얘 귀신들이 왜 우르르 쿵쿵 쫓아다니는 거 기절했어. 일로 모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 여기 망자들 모임입니다. 모여보세요. 얜 또 왜 이렇게 느리니? 바나나 알러지 풍뎅이는 왜 이렇게 느리니? 이 와중에 얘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머, <laughs> 나갔어. 게임 나갔어. 여기 시체 천지다. 야, 나만 죽었나봐. 여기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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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여기 방, 여기 씨씨티비, 여기 도현이 여기 있네요. 여기 도현이 죽여주세요. 여기 창고, 창고, 창고 쓰레기 버리는데 여기 도현이 여기 있어요. 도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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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요. 방풀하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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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도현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지금 산소실 올라가고 있다. 산소실. 어, 여기 저, 저 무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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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고, 무기고, 무기고. 여기 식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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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당 가운데. 어, 식당 가운데서 의무실 너 지나가고 있어요. 상부 엔진, 상부 엔진. 의무실 다시 지나가고 있고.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도현이 지금 식당에 있어요. 도현이 식당. 음, 도현이 식당 있어요. 어, 도현이 식당. 도현이, 도현이 여기 보호막 제어실 지나서 창고, 창고에서 지금, 어, 지금 식당 올라가고 있어요. 빨리 도현이 죽여주세요. 식당, 도현이 식당. <laughs> 도현이 여기 있다. 도현이 여기 또 지나간다. <laughs> 야, 죽었어. <laughs> 도현이 죽었어. <laughs> 아, 너무 웃겨. 도현이 죽었다기. 야, 우리가 이거 잘하면 성공하겠다. 야, 깜찍도령. 야, 아, 존나 웃겨. 깜찍도령. 숨어있는 거 깜찍도령. 아, 너무 웃겨. 야, 숨어있는 게 왜 이렇게 귀엽니? 우리가 이겼다.